AI 칩 시장에 아주 흥미로운 종목이 있습니다. 바로 마블 테크놀로지인데요. 한번 같이 살펴보죠.
반도체 선도주자인 마블 테크놀로지 주가가 올해 들어서 22%나 빠졌습니다.
그런데 이상하죠? 같은 기간 매출은 무려 60%나 급증했습니다.
주가는 떨어지는데 매출은 오른다? 여기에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마블, 대체 뭘 하는 회사일까요?
마블은 ASIC이라는 맞춤형 칩을 설계합니다. 딱 한 가지 작업에만 특화된 그런 칩이죠.
쉽게 말해 GPU가 만능 스포츠 선수라면 ASIC는 특정 종목의 금메달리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렇다 보니 이 맞춤형 AI 시장이 GPU 시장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.
바로 이 시장에서 마블이 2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핵심 플레이어라는 거죠. 목표도 아주 야심찹니다. 현재 5% 미만인 점유율을 2028년까지 20%로 늘리겠다는 겁니다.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? 고객 명단을 한번 보시죠. 아마존, 마이크로소프트, 이름만 들어도 어마어마하죠.
지금 당장 10곳이 넘는 고객사와 50개 이상의 맞춤형 AI 칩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최근 1년 매출이 약 72억 달러인데요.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. 개발 중인 프로젝트의 잠재 가치가 무려 750억 달러? 현재 매출의 10배가 넘는 규모예요.
이런 엄청난 성장 가능성을 월스트리트가 놓칠 리 없겠죠?
실제로 애널리스트 40명 중 무려 32명이 매수 의견을 냈습니다. 이건 정말 압도적인 수치입니다.
그런데 더 놀라운 건 주가가 나스닥 기술주 평균보다도 저렴하게 거래되고 있다는 점입니다.
강력한 성장성, 거대한 파이프라인, 월가의 지지, 지금의 주가 하락 과연 기회일까요?